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롬앤 글래스팅 멜팅 밤 누가 샌드는 자연스러운 누드 베이지 톤으로 데일리 메이크업에 적합해요. 부드러운 텍스처와 뛰어난 보습력으로 입술에 생기와 촉촉함을 더해주며 글로시한 마무리가 매력적입니다. 사용이 간편하고 수정이 적어 편리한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롬앤 글래스팅 멜팅 밤은 촉촉하고 자연스러운 볼륨감이 매력적인 데일리 립 제품입니다. 부드럽고 글로시한 텍스처로 입술을 생기있게 표현해줍니다. 다양한 컬러와 발색으로 언제든지 부담없이 사용하기 좋아요. 삼 위입니다. 롬앤 글래스팅 멜팅 밤은 은은한 누드 베이지 톤으로 자연스럽고 생기있는 입술을 연출해줍니다. 촉촉한 텍스처와 글로시한 마무리감이 특징이며 데일리 메이크업에 적합한 아이템입니다. 이 위입니다. 롬앤 글래스팅 멜팅 밤은 자연스러운 컬러와 뛰어난 보습력으로 데일리 메이크업에 완벽한 립 제품입니다. 부드럽고 촉촉한 텍스처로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며 휴대하기 좋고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일 위입니다. 롬앤 글래스팅 멜팅 밤은 촉촉한 텍스처와 은은한 컬러로 데일리 메이크업에 완벽해요. 생기를 더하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